문화연대를 만들게 된 게 99년이었는데요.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이미 한국 사회가 굉장히 민주화에 진일보했다는 의견들이 팽배해 있었습니다. 근데 또 일군에서는 저를 포함해서 생각하기에, 야, 경제적 민주화라든가 정치적 민주화, 다시 말하자면 좀 형식적인 절차적인 민주주의는 어느 정도 그래도 그렇게 성과 있게 얘기할 수 있지만, 과연 개개인의 삶들을 들여다보면 그게 그렇게 민주주의라는 게 정말 자기 삶과 연동되어서 구현되고 있나에는 되게 의심이 많았습니다. 조금 더 정서적인 측면, 그다음에 개별적인 측면, 이런 것들을 배려하는 민주주의가 좀 이렇게 차원 이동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동안 사실 사회적으로 얘기되지 않았던 게 폭발적으로 많이 나오게 되었죠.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예를 들면 블랙리스트는 인간이면 누구나 가져야 될 권리, 그 권리를 누가 막고 또 이걸 배제하는가, 국가 권력이 그렇게 개입되었다는 것들을 여실히 보여줄 수 있었어서, 그 다음에 이제 미투 운동 관련해 갖고 진짜 우리 안에 막 곪을 대로 곪아져 있었었잖아요. 진짜 우리 사회는 여성 착취 없어서는 사회라는 것 자체가 성장 또는 뭐 어떤 체계를 갖출 수 있었을까 할 정도이잖아요. 여기 민주인권기념관 조금 자유롭게 좀 다른 여러 가지의 그 소통 통로들을 활성화시켜줘서, 예를 들면 여학생이 그거를 볼 때, 또 나이 드신 어머니가 볼 때 이것들을 좀 잘 배려해서 세대 또는 성별 또는 장애, 우리 장애인인가 아닌가, 또 우리 안에 되게 많은 외국인들 있습니다. 이 사회에서 똑같이 그런 인권 사각지대를 경험하고 있을 사람들도 와서 자기 삶을 좀 위로받고 위안받고, 고문당하고 사라지신 분들, 그분들하고 직접 대면하고 또 그분들의 고통을 또 위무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 자기의 삶에 격려받고 이렇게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면 참 좋겠다, 이런 생각입니다.